우리가 약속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하나가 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기도의 능력도 없는 것일까? 이 질문의 대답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분명한가 하는 것을 점검하면 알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지만 그 고백이 내 의지나 내 이성으로 고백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이루어진 것인지 아닌지를 살펴야 돼요. 목청을 높이고 소리를 지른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령이 임하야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을 경험하는 순간 하나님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든 걱정은 사라지고 완전한 평화가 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이니까. 자, 그러면 문제가 무엇인지가 이제 정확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문제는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어요. 성경은 분명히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지 않으셨는가? 그러면 그 말씀이 틀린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무엇이 부족한 것인가? 이렇게 물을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의심이 생기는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그동안 살아온 삶의 형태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옛사람입니다. 자기 욕망, 자기 욕심을 나를 지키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지고 그 습관된 것이 나중에는 프로그램처럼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옛사람으로 사는 결정적 이유입니다. 아니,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면서 사는 이유이고 탐욕스럽게 욕망하는 이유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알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먼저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신 거예요. 무엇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무엇이 필요한 걸까요? 아들이 모든 순간 아버지를 바라본 것처럼 우리 역시 모든 순간 하나님 아버지를 쳐다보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므로 제구시 기도의 핵심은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계신 교회를 향하여 몸을 돌리는 것으로 시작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죠. 하지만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계시겠다고 약속하신 교회로, 성전으로 내 몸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